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네.
추석 명절 다들 잘 보내셨나요?
네, 추석 명절 추석.
자, 용돈도 많이 받으셨나요?
용돈? 난 돈이 좋아.
용돈 많이 받았다고 로벅스 막 결제하면 안 돼요.
로벅스 결제하면은 어떻게 돼요?
<laughs> 자, 오늘 할 게임은 빌딩 뭐 블럭
부모님한테 오지게 맞나? 빌딩 블럭 시뮬레이터.
시뮬레이터. 자, 처음에 이 블럭을 가지고 우리 자 건물들을 만들어 볼게요. 오, 뭐야 이것들은 다.
아빠, 그거 플라이 버튼 있지?
오, 이거 뭐야 이거.
플라이 버튼 누르면 날 수 있어.
그래? 잠깐 이거를 지금 일단 놓고, 자, 잠깐 왠지 이거를 또 들어야 될 것 같은데.
플라이 버튼 누르면
자, 이걸 자,
플라이 누르면 이동 속도 빨라져.
알았어. 지금 이걸 지금 하라는 거잖아 지금.
응.
자, 건물을 지을 거예요. 여러분 건물 짓는 거 어때요? 재밌을 것 같죠? 자, 이렇게 요건 튜토리얼 같아요. 이렇게 하라는 거 보니까, 자, 순서대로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들고 <coughs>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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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리고 옆에 뭐야? 떨어지는 거 뭐야? 자, 이걸 들고,
아, 거의 떨어져도 안 떨어져.
자, 이렇게 쫙 하나씩 하나씩.
Dinosaur shop.
근데 이게 자리가 다 정해져 있는 것 같은데?
자기가 다 정해져 있어.
내가 만들고 싶은 모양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다 이미 모양이 정해져 있는 것 같은데?
아빠, 플라이 눌러봐.
플라이? 자, 이렇게. 오, 날아가는 거네, 플라이는. 자, 그럼 더 빨리 움직일 수 있는 것 같은데요? 플라이를 누르면 쫙 이렇게 해서. 자, 이건 지금 베타 게임이라 뭐 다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있는 거. 자, 플라이 어떻게 위로?
위로.
자, 놓고. 자, 위로 하면 위로 날아가고, 자, 아래로 하면 아래로 날아가고, 자, 플라이. 오케이. 자, 이제 나무.
이게 블록인가?
이게 블록이라고 할 수 있지. 레고에도 이런 거 있잖아. 자, 위로 쫙.
그런가? 블록 형태가 없어진 것 같아.
자, 그럼 완성! <coughs> 오, 완성됐어.
아빠, 손님들이 와서 돈을 내고 가. 그러면 돈을 벌 수가 있어.
아, 그럼 콜 스탠더를 하면 되는 거야?
콜 스탠더가 뭐야?
이거?
콜 스탠더가 뭐야?
모르는 사람 부르는 것 같은데? 물어볼까?
아니, 그거 로벅스로 하는 거 아닌가?
아, 그래? 한번 해볼까? 아, 이거 로벅스라는 거네.
봐봐, 손님 오잖아.
손님 오면 이거를 이용을 한다는 거지, 이 건물을.
응. 근데 손님이 좀 느려.
<clears throat> 아, 손님 빨리 좀 와라 좀. 나 왜 못 들어가?
돈 내고 가졌어.
자, 이용을 하면은, 자, 요걸 또
카리? 이게 뭐야?
오픈할 수 있어요. 오, 요거 만드는 거야?
마차네.
마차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Oh yeah. 오.
아빠.
근데 이거 다 똑같은 거 아니야? 이렇게 하면은?
응?
다른 사람이랑 내 거랑 다 똑같은 거 아니야?
응.
나만의 그런 걸 만들 순 없잖아.
응. 저기요, 제 거 보여드릴까요? 제 거 다 만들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똑같이 하면 나만의 건물을 만들 수 없잖아.
응.
너무 이렇게 똑같이 하면은, 자, 이렇게, 어?
나만의 건물 생각하기 어려워가지고.
일단 여러분 요거까지 하고 친구 블럭을 한번 가볼게요. 자, 우리 이거 마차까지 만들고.
아빠, 난 여기서 롤러코스터가 가장 오래 걸렸어.
아, 진짜 롤러코스터도 만들어?
롤러코스터 스케일이 가장 커.
진짜? 일단 바퀴 이거 또 해야 될 것 같은데?
롤러코스터 만드는데 한 3, 40분 걸린 것 같아.
자, 이렇게 하면 돼요. 자, 바퀴 꽂고. 자, 이쪽? 이쪽? 뒷바퀴도 꽂고. 자, 뭐.
아빠, 마차 다음은 뭔지 알아? 마차 다음은 문이야.
이렇게 만든 걸 보니까 이 마차 블록을 어떻게 만드는지 여러분 볼 수 있죠. 짠, 오케이.
나중에 이거 참고해가지고 만들 수도 있어.
짠.
아빠 어딨어?
이거를 좀 커스텀 할 수 있게끔 할 수 없나? 아직 베타라 안 나오나? 자, 이렇게
샌드박스는 안 되나?
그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이게 굉장히 인기가 있는 게임인가 봐요. 접속하기 굉장히 힘들어요.
네, 네, 자꾸 요청한 체험을 가르쳐가지고.
자,
자리가 너무 적어서 그런 건 아닐까?
그런가? 한 게임 여러 명이서 못해서 왕관도 딱 씌워주고. 자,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자, 씌워주고 오케이. 오, 완성! 오, 성공!
마차는 유언 벌어요.
오, 그래? 지금 60원 벌었어 지금. 70원. 아직 돈을 못 벌었어.
제
자, 한번 가볼게요. 친구. 자, 볼까? 여기. 저 있다. CWSS. 우와!
<laughs>
야, 벌써 이만큼 만들었어?
이거 다 만든 거예요.
야, 다 만들었어. 인간 승리인데?
<laughs>
와, 보세요, 여러분. 이 건물들 다 만들면 이렇게 테마파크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이건 자이로드롭. 한번 타볼까? 아! 너무 짧은데?
롤러코스터도 있어요.
너무 짧다고요. 자, 회전목마도 있다. 오! 예!
회전목마를 왜 옆으로 타는지? 보통은 원래 앞으로 타지 않나?
오, 예.
앞으로 다리 내놓고.
옆으로 타면 더 재밌어.
아, 그래?
유! 자, 오, 이건 뭐예요?
이거?
벤치.
파크.
파크? 우와, 롤러코스터? 대박!
롤러코스터 근데 타기가 좀 힘들어요.
여러분, 롤러코스터!
롤러코스터 기다려야 돼요.
기다려야 돼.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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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여러분, 롤러코스터 탈 수 있어요. 아!
응?
뭐야! <laughs> 이렇게 타면 위험해!
<laughs>
야, 공중에 떠 있잖아! 아, 여러분! 아!
뭐 이렇게 느려? 아, 여러분! 아! 와! 와! 와, 막 한 바퀴 돌아!
<laughs> 응, 응.
끝이야? 다 탔어? 아,
이거 롤러코스터 같아?
어. 야, 롤러코스터 되게 길어 보이는데 생각보다 금방 끝난다?
아빠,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나 이거 만드는데 겁나 오래 걸렸어. 이거 하나하나 다 레일 조절하고 만든 거야.
와. 그러니까, 와, 여러분 이렇게 롤러코스터도 만들 수 있어요.
아빠, 두 번째로 오래 걸린 거는 성. 가운데 있는 성.
어, 그래? 월드.
아빠, 나는 여기 2에 있어.
뭐야?
죄송합니다.
이어서 바로 할게요.
이어서 합니다.
자, 이것도 있네.
응.
짜자잔. 우와!
소금 들어갈 수 있어요, 이거.
야, 뭐야? 대관람차 이거 뭐야? 탈 수가 없어.
<laughs>
야, 이거 탈 수 없잖아.
저기요. 두 번째로 가장 오래 걸린 거는 성이,
커피잔. 오, 커피잔 탈 수 있지. 이렇게. 오, 예.
응? 공중에 떠 있는데?
자, 여러분 놀이동산에서 커피잔 타봤죠? 커피잔. 이렇게 뺑뺑이를 돌면서, 뺑뺑이를 돌면서 이렇게 가는 거.
찻잔 아닌가요?
롯데월드에도 있어요. 이거 서울랜드에도 있고. 자, 에버랜드?
에버랜드에는 없어요?
에버랜드는 기억이 안 나는데?
<laughs>
자, 이 다음 타봤고, 요거 자이로 스윙. 이거 롯데월드에 있는 건데 이거. 아!
이거,
<clears throat>
으아!
아니 뭐 이거 1인용이야? <laughs>
아니, 옆으로 따라라락 탈 수 있어.
아, 그래? 자, 오, 여기 중앙 분수대도 있네.
그 성이 가장 오래 걸렸어요.
오, 분수대 있고.
성이 가장 오래 걸렸어요.
<clears throat> 그래? 일단 범퍼카 한번 보자.
이거 주차장인데요?
아, 주차장이야? <laughs> 범퍼카 아니야?
<laughs> 범퍼 하면은 차에다가 범퍼를 달아야지 범퍼가 안 보이는데.
<clears throat> 야, 성! 야, 어디로 올라가는 거야, 이거? 야!
이거 사다리 타고 올라가면 돼요.
어, 그래. 사다리 타고 올라가자. 거꾸로. 자.
올라가면 돼.
자, 올라가면 돼! 자, 여러분! 아, 올라갈 수 뭐야, 이게?
아이, 날아올라.
여러분, 그냥 날게요. 날아서 갈게요. 날아.
사다리 타고 올라갈래.
빨리 날라고. 어. 아, 이거 미끄럼틀! 아, 이거 미끄럼틀! 타!
안 타는데.
뭐지, 이거? 뭐지, 이거? 약간, 허술한데, 이 성이. 자, 날아!
<laughs>
자, 날아서 한번 가볼게요. 날아서 이번에 이 미끄럼틀 한번 타볼게요. 이것도 안 타지면 좀 완전 허술한데. 타자! 미끄럼틀!
아빠, 나 웃긴 생각 났어.
<clears throat> 여러분, 미끄럼틀 왜 안 타지는 걸까요?
아빠, 나 웃긴 생각 났어. 웃긴 생각 났어. 여기가 물이잖아. 성에 물이 있는 거잖아. 이게 아, 좀 많이 허술하긴 하다. 내가 만드는데 왜 내가 허술하지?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거 대칭도 안 맞네.
<laughs>
이거 대칭도 안 맞네.
이 게임 이거 좀 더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깨꾸닥. <laughs> 저기 저 맵 바꾸는 거 보여드릴까요?
<laughs>
아.
요, 어? 어딨어?
<laughs> 아.
이게 뭐야? 문 닫았어?
네. 문 닫았어요.
헐. 자, 이제 여러분 집에 갈 시간이에요. 이제는 <laughs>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어디서 많이 들었는데?
놀이공원 끝날 때 나오는 노래야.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아빠, 나 이거 한 번 할 때마다 2,200원씩 벌어.
다음에 또 만나요. 그래?
200원씩 벌어.
아, 오케이. 여러분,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자, 일단 여기서 1탄을 끝내도록 할게요. 자, 아직 게임이 완성된 게 아니니까 이렇게 만드는 거라는 걸 알려주고, 자, 저는 또 만들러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응? 진짜 끝내는 거. <laughs>
왜 또 있어? 다른 거?
아니, 만드는 것까지 보여드리는.
아, 그래?
<laughs> 네.
보여줘, 보여줘.
이렇게 dinosaur shop?
새로운 맵인데 이거는? 공룡샵?
Dinosaur shop.
아, 여러분 이거 보너스예요, 보너스. 이거 공룡샵 한번 만들어줄게요. 자,
저기요, 아빠가 만드는 거 왜 안 보여줘요?
아빠는 이거까지 못 만들어. 돈이 없잖아 지금.
돈 많이 모였는데?
자, 여러분 이렇게 한번 만드는 거예요. 공룡샵. 이거 되게, 되게 많은데?
가도 돼요?
피스가 굉장히 많은데?
가도 돼요.
아, 진짜? 아, 이런 식으로 한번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어우, 잘 만들고 있어. 자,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자, 아이고. 자, 이번엔 우리 집, 우리 집, 우리 집 가자.
아빠 얼굴 안 나와.
우리 집 여기 아니야?
여기 맞는데.
자, 도착. 이제 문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오, 오케이. 아, 이거 잠깐만. 우, 저거 필요해.
Dinosaur shop.
아니, 이 블럭을 이렇게 멀리 이렇게 던져놔야 되는 거야? 가져가기 힘들게?
롤러코스터, 아빠 뭐 롤러코스터 때는 뭐 공중에 떠 있었어.
아, 진짜? 이렇게 멀리 던져놔야 되는 거야? 가져가기 힘들게?
어.
어우,
아직 베타라서.
이거 제작자의 의도가 의심스럽네.
<laughs> 왜 의도가 의심스러워.
응? 이렇게 뭐야 이거 운동시키는 거야 뭐야?
<laughs> 손가락 운동 시키는 건가?
자, 그래요. 자, 문 만들 때까지 좀 기다려 얘들아. 짠. 그렇지, 그렇지. 잠깐만, 뭐야?
응?
위에 있잖아요.
아, 위야?
네, 위에 있어요.
아, 여기?
응.
아, 이게. 자, 아까 문 그림 보셨죠? 자,
예.
여기도 만들고. 아니, 이렇게 거의 왔으면은 좀 만들게 해줘.
이게 샵이야? 네?
자, 이거는 이 레고 좋아하는 사람, 만들기 좋아하는 사람, 이거 블럭 좋아하는 사람,
이거 레고 좋아하는 사람 좋아할 법한데?
좋아할 만한 게임인 것 같아요. 아기자기한 맛이 있어요. 자, 어? 좀비?
아, 이제
고수. 강동원?
스포하지 말아주세요.
스포하지 말아달래. 스포하지 말아달래. 자, 여러분, 스포하지 말아주세요. 왠지 알아요?
스포하면은 준수기로 펴서드릴까요?
맞아요. 스포하면 재미가 없어요. 아이고, 이거 집 짓기 힘들네.
집 아닌데요. 문인데요.
그래, 문 짓기 힘드네, 이거.
문? 더 문? 달?
문?
어우야. 가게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지었다. 아, 문이 아주 멋있게 지어지고 있어요, 여러분. 아!
네, 문은 7원 줘요.
자, 여러분. 문을 치워준다고?
자, 마지막 이거 간판까지 달면은 예!
오!
다 지었다.
거의 다 됐어, 거의 다. <clears throat> 마지막! 올리면 된다, 이거! 야, 이거 마치 피라미드 같아.
피라미드? 인정 킹정.
오! 와우! 자, 여러분, 완성!
이거 손님들 보고 할 수 있어요. 7원 줘요, 손님.
진짜? 와. 자, 여러분.
롤러코스터가 25원 줘요.
자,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아요. 자, 그럼 분수 80원짜리. 쫑!
Fountain.
짠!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 안녕. 남은 휴일도 잘 보내고.
엥? 벌써 끝나요?
아, 다 하면 재미없지. 구독자 여러분도 해야지.
이미 할 거는 많다고.
<laughs> 안녕.
<laughs>
다음에 또 만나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누르면 어떻게 된다고?
안 누르면 부셔버려.
안 누르면 이 블록처럼 된다. 이 부서지게 이렇게.
<laughs>
응? 안녕. 빠이빠이.
진짜로. 아, 바이바이.